신약 173페이지에 요한복음 14장 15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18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내가 너희에게로 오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를 믿는 분들은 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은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닌 거죠. 근데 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내 계명은 뭐다 이렇게 말씀하시질 않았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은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질 않아요. 마태복음 22장에 하나님의 그 계명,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하셨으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실상 사랑이 거기까지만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그걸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를 하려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어주신 것을 어디에 죽어주셨는지, 어디에 있는 자들을 살리셨는지 그 사랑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아까 우리 찬송했잖아요. 나 행한 것으로 나 세상에서 이만큼 많이 행했어. 그것으로서 구원받는 줄 알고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육신적인 거 이렇게 뭐 저기 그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아래 죽어 있는 자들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그 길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고난과 핍박과 죽으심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 이것을 깨달아 알고 믿으면 구원함을 받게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이에요. 계명. 이 계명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알아야 되잖아요. 말씀을. 그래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친히 아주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계명이다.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제 이렇게 다들 알지만은 이런 것을 오늘날 신앙인들이 모른다니까. <laughs> 이걸 몰라요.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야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리라. 이렇게 보혜사를 영원히 함께할 보혜사를 보내줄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계명을 말씀해 주시지 않고 보혜사를 보내주실 것을 먼저 말씀하신 것은 보혜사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야만이 계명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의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은 보혜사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이해를 하지를 못해요. 그러면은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계명을 우리 율법의 사람들이 지킬 수 있을까요? 어느 누구도 지킬 수 없어요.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지켜요? 그 지키는 것이 죽음에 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는 율법의 사람은 그런 걸 좋아하질 않아요.
예수 믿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왜 죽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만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십자가의 도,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고 우리들에게 밝혀주신 거예요. 그것을 우리들이 믿고 본받아 우리들이 주님의 가신 길을 우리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따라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같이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 죽어야 주님과 함께 산 자가 된다고 말이에요.
아멘.
이 죽음이 먼저 이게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어디에 어떻게 죽어야 되는지를 이걸 모를 것 같으면은 절대 예수를 만날 수도 없고 계명을 지킬 수도 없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다니까. 그저 그냥 뭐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열심만 내면은 그거 가지고서 그렇게 해야 구원받는다고 할 것 같으면은 구원 못 받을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장애인이라든가 불편하다든가 움직이지 못하고 뭐 이런 분들은 하는 일이 없는데 무슨 구원을 받겠어? 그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있는 자 없는 자, 가진 자 못 가진 자, 건강한 자 건강하지 않은 자라도 예수를 바로 알고 예수의 사랑을 바로 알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거, 그게 육신적인 데 있지 않다고 말이에요. 먼저 내 마음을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 중심이 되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우리 주님은 언제든지 우리 외적인 것을 절대 보질 않아요. 단지 뭘 보느냐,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신다고 말이에요. 중심이. 중심이 정말로 주님을 따라가고자 하느냐, 주님을 사랑하느냐. 주님을 사랑하는 자라야 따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쫓을 것이니라. 그렇지 않으면 나를 따르는 자가 아니다. 그런 얘기죠. 요한복음 14장 17절에 저는 진리의 영이라. 보혜사는 진리의 영이에요. 오늘날 뭐 주의 종들이 내가 보혜사라고 내가 목자라고 하는 참 어처구니 없는 거죠. 진리의 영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자신의 영이에요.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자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진리는 예수시고 예수님의 영이다 그 말이에요. 그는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도 못한다고 그랬어요. 세상에 살고 있는 이 세상 율법의 사람은 저를 받을 수가 없어. 또 여기 뭐라고 그러냐면 볼 수도 없어. 볼 수도. 또 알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으로서는 보혜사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의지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그랬어요. 제자들에게 보혜사를 보내줄 것을 약속을 하시고 그분은 세상이 능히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너희는 이게 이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조금 있으면은 나를 만나게 될 터인데 바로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누가? 보혜사께서. 보혜사께서. 우리 마음속에 보혜사가 계셔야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예수님을 볼 수 있고 깨달아 알 수 있고 또 알 수 있고 그러는 것이 보혜사께서 함께 계셔야만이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혜사를 보내주겠다고 먼저 약속을 하신 거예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주의 종이 보혜사인 줄 알고 따라가고 그러고 있으니 계명이 뭔지도 모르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도 없는 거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8절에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그랬어요. 예? 제자들을 보고 내가 너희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겠다. 왜 고아가 됩니까? 고아나 과부는 말씀 비유로 말씀을 하신 것이지 고아는 누구예요? 부모가 없는 게 고아잖아요. 부모가 없는 게. 이 세상에 다 부모가 있는데 이거 누구 보고 하는 얘기지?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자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하는 소리예요. 그들이 이를테면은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 율법의 여호와에게서 벗어나서 이제 예수를 믿고 따르고자 하게 되면은 내 마음의 각오와 결단을 이루게 되면은 나를 주관하고 있던 마귀, 첫사람 아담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첫사람 아담이 누굽니까? 우리들의 땅의 아비잖아요. 그가 마귀고 우리들이 마귀의 자식이잖아요. 마귀의 자식들의 그 땅의 아비가 떠나간다니까. 아이고 이제 저거 예수를 따라가려고 그러네. 내 말 이제 안 들으려고 그러네. 그러니까 떠나가는 거지요. 그러면 부모가 없어진 거잖아요. 그게 고아죠, 고아. 우리 사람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누구든지 마귀에게서 태어나서 마귀의 주관을 받고 살게 돼 있고, 예수를 믿고 주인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주인을. 새 아버지를 만나야 되는 거죠. 아들의 영을 너희 마음 가운데 보내주사 아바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우리 마음에 영접을 하게 되면은 새 아버지가 생긴 거예요. 말하자면 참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요, 아버지. 예? 그러니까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에는 뭐예요? 고아지, 고아. 오늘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다 고아예요, 고아. 고아는 부모가 없는 거고 과부는 남편이 없는 거잖아요. 성경 말씀에 남자와 여자, 신랑과 신부, 예수님을 신랑으로 비유를 하고 우리를 신부로 비유를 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일부 어떤 교회는 신랑 신부로 저 예수님도 결혼을 했고 한 발 더 나가가지고 그거 보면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뭐 어머니 하나님, 그 하나님의 교회라는 데서 그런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부 다 그들은 이 문자적으로 풀어서 신랑 신부로 예수님을 우리 신랑 신부로 저걸 한 거 보니까 예수님도 결혼을 했던 모양이고 성경에는 안 나 있어도 나타나지 않았어도 그런 거 보니까 하나님도 어머니 하나님이 있다고 비유로 하신 말씀을 그냥 문자적으로 그렇게 그냥 풀어 제껴가지고 그러니까 이 영적인 것을 깨달아 알지 못하는 자들은 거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는지 몰라요. 머리 좋은 애, 젊은 애들이 아주 거기에 많이 넘어가 있더라고 보니까 예, 기가 막힐 노릇이죠. 성경 말씀이 사람의 생각으로 알 수 있고 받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그런 것 같으면은 예수를 못하러 믿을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을 다 가지고 주의 종들이 아주 그냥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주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농락하고 정말 거기에 그냥 무슨 구원이 있을까봐 그냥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들 그렇게 신앙들 하고 있는 오늘날의 교회가 율법 아래 그냥 그대로 매여 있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를 믿어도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매여 있는 거예요. 그게 율법의 종들이죠. 종들을. 이게 종들을 섬기면서 자기들은 예수 따라가는 줄 알고 잘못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아와 같이 너희들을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하는 것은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님이 다시 육신으로 오신다는 얘기가 아니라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님이 죽으시고 다시 사신 보혜사를 영원히 너희들과 함께할 보혜사로 우리들 심령에 오시는 거예요. 육신으로 오셨던 예수님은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셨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우리들 심령에 오셔서 우리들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우리들 심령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룬 자들이 선택받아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거예요. 첫째 부활에 예수님을 만나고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영과 육을 분별하지 못해서 여전히 지금도 육신이 구원받고 육신의 세상에서 천년 왕국이 뭐 이루어질 것처럼 이 고아 마태복음 12장에 그 같으면은 더러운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찾고 다니다가 찾지 못하고 있을 곳이 없어서 자기가 나온 집으로 다시 들어가 보니까 아주 그냥 집이 비어있고 소재가 깨끗이 되어 있는 거야. 집이 비어있어. 근데 대신 거기에 그 집이 비고 소재가 깨끗이 청소가 되어 있다는 거죠. 예수를 믿고 그냥 아주 그냥 선하게 그냥 깨끗하게 살려고 저거 하니까는 소재가를 깨끗이 한 거죠. 근데 문제는 주인이 없는 거예요. 집이 비었어. 사람이 없어. 그래서 나갔던 귀신이 나와 보니까 주인이 없네? 그러니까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전보다도 더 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집이 비어있는 건 뭐예요? 그 과부지. 아니, 고아지, 고아.
다시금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내 주인을 바꿔야 되는데, 예? 보혜사를 영접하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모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이게 중요해요. 본교회에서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하자. 예? 이게 성경 말씀 어디에 안 걸리는, 이 완전히 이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하면은 성경에 새롭게 영안이 열린다니까. 영안이. 요한복음 14장 19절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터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음이라. 죽었다가 다시 사신 보혜사께서 너희들에게 오면은 너희들이 조금 있으면은 나를 알게 돼. 나를 알게 돼. 그 얘기죠. 그래서 14장 20절에 그날에는, 그날이 언제? 보혜사를 영접하게 되면은 그날을 얘기를 하는 거죠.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때서야 하나님과 예수님과 보혜사로 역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깨달아 알게 되고, 아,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그때사 알게 된다고 말이에요. 하나님과 예수 보혜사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내가 이제사 예수와 하나가 된 것을 확정을 하게 되는 거지요. 확정을 하게. 그러려면은 어찌해야 되느냐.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까 15절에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켜야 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그러면은 내가 지킬 수 있습니까? 사람은 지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 사랑의 계명을 보혜사께서 능력 입혀 주시게 될 때에 내가 지킬 수 있다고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들의 고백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한다고 그래요. 내가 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이러고서는 스스로 속게 되는 거죠. 우리들이 내 마음속에 늘 율법에 나는 죄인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를 부인할 수 있고 오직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할 수 있으니 능력을 입혀주세요. 능력을 구해야지. 구하지 않으면 그것도 주지도 않아요.
주시지도 않아요. 우리들이 그것을 구해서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타내리라. 너와 함께하리라. 그런 얘기. 예? 바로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면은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보혜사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계명을 지킬 수도 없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없다고 하는 거. 오늘날의 교계에서 알지 못하는 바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얘기를 하려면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얘기하지 않으면은 보혜사 얘기하는 거 다 거짓이에요. 다 자기가 다 영광 받고 예수님의 영광을 가로채 가지고 자기가 영광 받는 그런 종들이라고 하는 거, 그런 자기 자신들을 그걸 모르는 거죠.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원히 우리들과 함께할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는 부인하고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바로 그 온전한 진리의 아들들이 되게 해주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